안녕하세요. 골프 트레이너 양지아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하게 접하는데 실제로 제대로 되지 않는 운동 중에 가장 대표적인 푸시업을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푸시업 같은 경우는 남자분들 많이 하시는 분들 뭐, 뭐 백 개, 이백 개 막 이렇게 하신다고 하시는데 일단은 제대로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제대로 하시려면 팔만 쓰는 게 아니라 어깨와 등까지도, 등에 있는 근육까지도 좀 잘 사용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예를 들면 푸시업을 하는데 이렇게 푸시업을 하시는 분들 많이 볼 수가 있고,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자세가 내려온 상태로 푸시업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팔을 사용을 해야 되고 가슴이랑 등을 같이 사용을 해야 되는데 어깨 관절에 너무 많이 무리가 돼서 어깨가 아프다거나 팔꿈치나 손목이 아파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푸시업을 제대로 하셔야 되는데 이제 뒤에서 보시면 자, 얘가 이렇게 날개뼈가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어깨가 조여지지 않은 상태에서 팔을 접었을 때 등이 같이 쓰여야 돼요. 그리고 푸시할 때 팔을 밀어내고 바닥을 약간 들고 있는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내려왔다가 올라오고 머리끝부터 척추 라인이 바뀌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시고요. 푸시업을 처음 시작하실 때는 너무 무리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벽에다 대시고 해주셔도 돼요. 네. 그 다음에는 각도를 세워서 뭐 의자나 이런 데다가 대고 해주시고, 네. 그 다음에 이제 바닥으로 내려오셔서 무릎을 접고 그리고 푸시업을 해주시고, 네, 이런 식으로 한 단계씩 발전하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부터 바닥에서 너무 무리하게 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벽에서부터 해서 어깨랑 팔의 움직임, 그 다음에 기대서 그 다음에 바닥으로 이런 식으로 내려오시면 되고요. 무릎을 접고 하시게 되면 너무 부담스럽게 손목이나 팔꿈치 쪽으로 무게가 실리지 않기 때문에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바닥에서 하시는 분들은 무릎을 접으시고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잘 하게 되면 이제 무릎을 펴고 푸시업을 진행해 주시면 돼요. 푸시업이 우리가 막 이렇게 많이 보잖아요. 이렇게 하시는 것도 물론 좋은 운동이지만 좀 여러 가지 푸시업 동작들을 같이 해주시면은 좀 더 팔, 어깨 주변 근육들을 다양하게 발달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런 식으로 일반적인 푸시업을 열 개 정도 해주시고, 그리고 조금 쉬시고 그다음에 손목 좀 풀어주시고, 이렇게 손을 모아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손을 모은 상태에서 이동하실 거예요. 왼쪽으로 가서 한 번, 오른쪽으로 가서 한 번, 이런 식으로 이동하면서 해주실 수 있고요. 좀 다양하게 손의 위치를 바꿔주면 주변 근육들이 좀 더 다양하게 발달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해주시다 보면은 어깨 쪽 근육을 발달시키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거고 좀 더 안전하게 푸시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